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세 명이 너무 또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 오늘,
별로 오랜만 아니야.
별로 오래간만 아닌가?
<laughs> 별로 오래.
오늘은 여러분들, 어, 재밌어 할 만한 제품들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려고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하이엔드급 지비비알 단조 body로 만들어진 하이, 하이엔드급 지비비알 두 자루를 가지고 에이치피에이를 연결해서 어, 저희가 이십삼 미터 거리에 저 상반신 target, steel target을 놓고 쏴보면서 각각의 어떤 반동과 작동성, 집탄성 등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은 멀티미디어 호비스트와 저희 초롱방송과 같이, 어, 조인이라고 해야, 해야겠죠.
조인. 어.
조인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장소라든지 제반적인 부분들은 우리 모델링 맥스의 모영꾸님께서 또 이렇게 많이 supporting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늘 그렇듯이요.
감사합니다.
늘 그렇듯이.
<laughs> 늘 그렇듯이
늘 그렇듯이요.
예.
오늘 장비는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아니, 그런데 왜 갑자기 에이치피에이인 거예요?
에이치피에이가 지난번에 우리가 작년에 십일월 달인가요? 시월 달에 한번 지에이치케이, 브이에프씨, 마루이, 지비비알 테스트 사격할 때, 예, 지에이치케이를 우리 최 대표님이, 아, 모영꾸님이 지에이치케이는 좀 억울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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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난다.
아무래도 씨오투라든지 에이치피에이를 연결해야지 제 성능이 나오는데 오늘 제일 좀 불안, 불공평했던 것 같다라는 얼핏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때 그 말이 제가 좀 계속 기억에 남아가지고 한번 그러면은 에이치피에이 연결해가지고 좀 헤비한 놈들로, 비싸고 헤비한 놈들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이제 씨가 돼가지고 오늘 테스트를 하게 된 거죠.
좋네요.
예.
그러니까 극한으로 작동성을 한번
그렇죠. 극한
테스트해보자.
동일한, 동일한 조건에서, 파워 소스가 동일한 조건에서, 그럼 괜찮은 비교 될 것 같아요.
조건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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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장비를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가운데 있는 것이 바이퍼테크에서 나, 바이퍼사에서 나온, 어, 에이치케이 사일육, 어, 십일 인치 버전의 짧은 버전이고요.
객관적인 비교가 나오겠네요.
내부는 노멀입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오른쪽에 두 번째 장비는 뭐냐면은 라텍에서 지에이치케이 유알지아이를 베이스로 RA-TECH이 단조 body custom으로 완제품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둘 다 뭐 조합해서 커스텀한 게 아니라 둘 다 순수한, 어, 완제품 단조바디 완조품, 아, 완제품의 하이엔드 장비 두 자루를 오늘 마련을 해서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어, 옆에 가스통 보시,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치피에이 장비를 연결을 해서 가스통들은 가장 그래도 신뢰도가 높은 제품 중에 하나인 닌자, 미국의 닌자사에서 만든 어, 카본 탱크와 알루미늄 탱크, 그리고 레귤레이터도 닌자랑 레드라인사에서 나온 이 차 레귤레이터 세팅해가지고 저희가 안전하게 세팅을 해서 오늘 테스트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형꾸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처음에 스무 발 세미로 사격하시겠습니다.
카운트 해주세요.
예.
갑니다. 쏩니다.
자, 두 번째는 VIPER 에이치케이 사일육 세미 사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형꾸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풀 오토 사격입니다. 모형꾸님이 쏘십니다.
어, 두 개가 극명하게 스타일은 다른 것 같아요. 어, 일단 무게에서 차이가 많이 나고, 그 라텍이어서 저는 좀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무겁지는 않네요. 그래서 굉장히 경쾌하게 움직인다? 반동도 괜찮다? 그렇게 생각해서 바이퍼는 사실 제대로 쏴본 적이 없는데, 음, 처음에 RA-TECH 쏴봤을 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바이퍼를 쏴보니까 왜 바이퍼라고 하는지 알겠다. 일단 묵직합니다. 반동 찰져요. 굉장히 쳐주는 느낌이 나쁘지 않았어요. 게임용으로는 높은 반동 때문에 집탄을 잡기가 힘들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쏘는 맛이 있다. 라텍은 많이 쏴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말끔하고 깔끔하긴 한데 묵직한 맛이 좀 적어서, 근데 라텍이니까 장점이 있겠죠.
작동성은 사실 두 개 다 따질 건 없는 것 같아요. 작동 확실합니다. 지비비, 나와 있는 지비비, 현존하는 것 중 지비비 제품 중에 뭐 최고라고들 얘기하는 제품인 만큼 제가 볼 때는 작동은 둘 다 오 점 만점에 오 점 줘도 될 것 같아요. 몇 점, 몇 점 만점으로 해야 돼요?
십 점입니다.
그러면은 작동성은 둘 다 십을 주겠습니다. 십이고요. 반동. 반동은 어, 지에이치케이가 약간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지에이치케이가 아쉽다기보단 바이퍼가 너무 좋아서 상대적으로 지에이치케이가 조금 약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지에이치케이는 칠, 그 다음에 바이퍼는 네, 줄 수 있는 종이 제일 좋은 반동이다. 조작성, 조작성을 뭐 말할 게 있을까요? 그런데 실총 같은 느낌에 가깝냐라는 거에 보면 둘 다 뭐 한 칠 점, 팔 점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집탄. 바이퍼는 나름 집탄이 나쁘지 않네요. 요번 제품. 제가 그 전에 만져본 바이퍼들은 그렇게 집탄이 좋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에이치피에이는 확실히 안정적인 파워 소스가 안정적이다 보니까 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집탄이 마루이 기준, 마루이 기준으로 어, 바이퍼는 제가 한 칠 점 정도 드리고 지에이치케이는 역시 지에이치케이다. 한 오 점 드리겠습니다. 신뢰성, 이 부분은 제가 넘어갈게요. 신뢰성은 장기간 사용을 해봐야 된다는 개인적인 의견, 의견이어서 신뢰성은 어, 제가 말을 못하겠어요. 어, 건너뛰고 외관. 외관은 뭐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라텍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마감해 놓은 것도 그렇고 재질도 그렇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쨌든 커스텀이다 보니까 훨씬 더 좀 더 신경을 썼다. 그렇다고 바이퍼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바이퍼 워낙 잘 만들었고 십 점 만점이라고 치면 어, 라텍을 십 점을 준다면 바이퍼는 팔 점, 네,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러면 총점이, 아, 이거 신뢰성 애매하네. 둘 다 제가 그냥 오 점 줄게요. 중간은 줘야 되니까 신뢰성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십. 아, 이것도 계산을 해야 되잖아.
아니, 계산하지 마세요. 그냥 그거는 나중에 총괄해가지고 우리 간단하게 예, 논평 나중에 할 때 같이 계산해가지고.
그거 초롱 아빠님이 해주세요. 네. 어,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 그래도, 어, 반동은 바이퍼, 외관은 라텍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 테스터는 어, 멀티미디어 하비스트의 홍희범 편집장이 사격을 하실 겁니다. 첫 번째는 RA-TECH 지에이치케이 custom, 유알지아이 custom semi 스무 발을 사격하겠습니다. 쏘세요.
자, 이번에는 홍희범 편집장이 바이퍼테크를 semi-auto 스무 발을 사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이 지에이치케이 제품부터 쐈는데요. 유알지아이, 이거 작동성은 괜찮은 것 같아요. 십 점 주고, 근데 솔직히 시-, 뭐 겨우 스무 발, 뭐 사십 발 쏴가지고 알 수 있는 거 아닌가, 일단. 바이, 그 다음에 반동은 팔 점? 나쁘진 않은데, 어쨌든 괜찮고, 조작성은 뭐 결국 에이알이니까 십 점 주고, 집탄성은 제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사수의 실력의 문제인지 총의 문제인지 좀 가늠이 안 돼가지고 일단 칠 점 드리겠습니다.
바이퍼랑 비교했을 때도
예, 그 다음에 신뢰성도 고장 안 났으니까 일단 십 점 주고, 외관은 뭐 이거보다 잘 만들기 힘들 것 같아요. 십 점 주고, 뭐 총점은 이렇게 나오겠고, 네, VIPER 에이치케이 사일육 뭐 작동성 이것도 십 점 나오고, 반동은 이게 좀 더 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구 점 주고, 조작성도, 조작성도 똑같이 십 점 나오고, 집탄성은 요게 좀 더 나았던 것 같아서 요거에 팔 점을 주고, 그 다음에 신뢰성 역시 총 자체의 문제로 인한 고장은 없었으니까 십 주고, 그 다음에 외관도 뭐 솔직히 이거보다 잘 만들기 쉽지 않다고 보니까 단조발이고 십. 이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총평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음, 참 우열을 가르기 힘든 그런 것 같아요. 둘 다 잘 만들었고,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사일육보다는 이 유알지아이 그 씨큐비알 쪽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나보고 고르라면은 이쪽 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렇죠.
개인적인 취향으로.
그렇다고 이게 총이 나쁘고 좋고를 따져서 선택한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도 취향과 뭐 성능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각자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초롱이 아빠가 쏴볼 건데요. 첫 번째는 RA-TECH 지에이치케이 URGI 단조바지 커스텀을 어, 세미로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적당히 맞는데 약간 hop-up이 살짝 강하게 걸려 있어가지고 조금 뜨는 경향은 있는데 많이 나쁘진 않네요.
네.
자, 초롱이 아빠가 <laughs> RA-TECH 지에이치케이 단조 커스텀 완제품을 프로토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뜨네, 확실히. 그래도 어느 정도 적절하게 hop-up을 맞추면은 그래도 삼십 미터 정도에서 사람 맨타겟 맞추는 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의 직관성이긴 합니다. 초롱이 아빠가 바이퍼사의 에이치케이 사일육 이 어, 세미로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로 스무 발 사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무 발 쐈고요. 지에이치케이보다는 확실히 쌤이 집탄성이 낫네요. 뭐 마루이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최소한 브이에프씨급 정도는 되지 않을까. 현재 이 상태로는 브이에프씨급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각보다는 잘 들어갔습니다. 예, 이제 초롱아빠가 VIPER 에이치케이 사일육 디 프로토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훨씬 낫네요. 어, 지에이치케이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압도 일정하고 하니까 예, 바이퍼테크 정말 갖고 노는 재미를 충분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집탄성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약 이십삼 미터에서 사격했을 때 마루이보다는 떨어지는데, 마루이 지비비알보다는 떨어지는데 브이에프씨급 정도는 집탄성이 나오지 않나, 과거에 에스알십육 정도의 집탄성은 충분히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반동이나 뭐 이런 것들은 묵직한 반동, 조작감 이런 거는 뭐 비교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급이 다르기 때문에 또 상당히 의외에 저는 솔직히 지에이치케이 RA-TECH 제품이 더 잘 맞을 줄 알았는데 바이퍼가 더 잘 맞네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제가 저도 테스트표를 한번 언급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뭐 작동성은 둘 다 훌륭했습니다. 둘 다 훌륭했는데 아무래도 그 가끔 그 아무래도 지에이치케이 같은 경우는 작동하다가 가끔 아주 한 번 정도 볼트 캐리어가 이렇게 제대로 끝까지 전진 안 했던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 점이 약간의 아쉬움이 남아서 그거를 마이너스 이 점 해가지고 구 점을 주고요. 바이퍼는 십 점, 반동은 바이퍼 십 점. 근데 지에이치케이가 뭐 나중에 제가 내부 부품들, 볼트 캐리어 무게도 재보고 할 텐데 지에이치케이가 반동은 바이퍼보다는 조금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한 팔 점 주고 싶어요. 다만 거기에는 바이퍼 바이퍼 에이치케이 사일육이 풀 스트로크가 아닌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반동이 더 좋을 수 있어요. 뭐 그런 것들 떠나서 아무튼 순수하게 완제품 기준으로 봤을 때 반동은 바이퍼가 훨씬 더 낫다. RA-TECH 지에이치케이 단조발이거든요. 조작성은 둘 다 훌륭했습니다. 딱딱 끊어지고 뭐 방아쇠 트리거감이라든지 아니면 장전 손잡이 움직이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은 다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둘 다 저는 만점을 주고 싶고요. 집탄성이 좀 문제가 있는데 저는 바이퍼테크와 지에이치케이 라텍을 했을 때 바이퍼테크가 집탄성은 좀 많이 좋았던 거, 제 경험으로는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퍼텍을 마루이를 집탄성 십 점으로 놨을 때 바이퍼테크는 집탄성 팔, 지에이치케이 라텍은 집탄성이 오에서 육 정도, 한 오 점 정도 주고 싶어요. 신뢰성은 이게 애매한데 항상 장전했을 때 무조건 나갈 수 있다라는 믿음이 딱 들어와야 되죠. 저는 둘 다 신뢰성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팔, 팔. 외관도 거의 뭐 아무래도 단조바디의 제품들이니까 거의 뭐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하고요. 특히 RA-TECH 지에이치케이 같은 경우에 각인이라든지 전체 토크는 굉장히 훌륭하고요. 바이퍼도 뭐 더할 나위 없이 굉장히 진짜 에이치케이 사백일을 그대로 부활시켜 놓은 것처럼 훌륭했다고 보거든요. 외관은 저는 둘 다 십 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관이나 반동 뭐 이런 것들 다 따져봤을 때 오늘 의외로 저는 바이퍼에 대한 살짝 부정적인 느낌이 있었는데 에이치피에이라는 안정적인 파워 소스를 연결을 하니까 바이퍼테크가 상당히 최강의 진짜 반동, 외관, 어떤 성능, 최강의 어떤 타이틀을 얻을 만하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